응용, 식품, 식품, 응용, 영어, 아, 식품 경영. 아, 이거 너무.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식품생명공학과에 재학 중인 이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약학과에 재학 중인 유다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화학공학과에 재학 중인 강찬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화학과에 재학 중인 이자연입니다.
첫 번째 게임은 이미지 게임입니다. 하나, 둘, 셋.
공유.
조규.
땡!
자, 가볼게요. 자, 자, 이수민 대사님부터 하나, 둘, 셋.
저, 저, 저요?
오늘이 오늘 혹시 일요일이라서 모르시는 건가?
아, 오늘 일요일이라서.
아,
어, 말도 안 돼. 손담비.
옆쪽이 안 좋은 거.
그러게,
나 자리 바꿔.
말도 안 돼.
아, 그러면 저희가 저희 학과 홍보할 수 있는 거죠?
네, 저희가 이제 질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봐드린 거죠?
그럼요. 첫 판이니까 봐드렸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질문 성공하신 분께 질문 먼저 드릴게요. 어, 해당 학과에 진학한 이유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어, 저 먼저 말씀해도 될까요?
네.
어, 보통 이제 고등학생분들도 많이 대입 생각하시면서 어, 좋아하는 과목을 위주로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도 화학을 정말 좋아해가지고 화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화학을 좋아하다 보니까 화학공학과도 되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 물리 많이 배우시잖아요.
맞아요. 사실 물리가 더 비중이 크답니다.
네, 제가 좀 물리를 잘 못하기도 하고 약간 순수학문으로서 화학을 배우고 싶어가지고 저는 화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찬희 대사님은요?
아, 저는 화학공학과에 그렇게 많은 정보를 알고 들어오진 않았어요. 화학공학과가 다양한 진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한정된 정보를 가지고 제 진로를 조금 더 세분화시켜서 결정하기보다는 다양한 것을 배우는 화학공학과에 들어가서 조금 더 내 길을 살펴보자 라는 생각으로 화학공학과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장도연!
네. 하나, 둘, 셋.
Primary. Primary.
오. 오.
하나, 둘, 셋.
어. <laughs> 하, 하, 한가인님이신가?
이거? 아, 이거는 이거
네, 좀 늦으셨어요.
아, 조,
네.
선배님들께
조금 어렵네요.
<laughs>
예.
제 차례죠? 네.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아니, 사진이 근데 너무 잘생겼, 잘생기셨네요, 선생님.
오, 이거, 이걸 몰라요? 잘생겼는데 왜요? 이상해요?
아, 선배님 멋있으십니다.
<laughs> 어, 근데 저희 학교 분이세요?
<laughs>
그러게.
음, 저, 네, 저도 몰랐어가지고.
어디 학과죠?
중퇴를 하셔가지고.
아, 어, 자부심이 하나 더 생겼네요.
아. 어, 저도 약간 자부심 약간.
<laughs> 어, 어.
오.
자, 그럼 맞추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질문 더 드릴게요. 입학 후 처음으로 들었던 전공 수업 소개해 주세요.
저희는 입학하고 나서 일 학년 때 전공 기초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생물이랑 화학이랑 수학이랑 물리를 일 학년 학생분들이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전공 기초 과목을 배우게 되는데, 저는 사실 고등학교 때 과학탐구를 물리를 선택하지를 않았어서 일반 물리 수업이 굉장히 어려웠던 기억이 있는데, 또 교수님께서 또 저희 학과 특성상 물리를 안 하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처음부터 되게 차근차근 가르쳐 주셔서 되게 인상 깊었던 기억이 있어요. 다나 대사님은 기억에 남는 강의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약학대학은 보통 일, 이 학년을 다른 학교에서 기초 과목을 이수하고 와요. 그래서 일반 물리는 저도 학공 때 들었고, 그 이후로 삼 학년 돼서는 어 이제 약대니까 의학용어, 또 뭐 생화학 이런 거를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인체에 알고 뭐 의약품 합성학 이런 거 배우면서 약, 약에 대한 기초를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러면 다한님께 질문 드릴게요. 가장 재밌었던 강의는 어떤 거였나요?
어, 일단 저는 의약화학이 그냥 굉장히 새롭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의약화학이 어떤 거냐면, 음, 약품마다 구조가 있는데 그 구조에 따라서 어, 인체 내에서 어떠한 약리 작용을 미치는지 뭐 상관관계를 배우는 과목이어가지고 되게 새로웠던 것 같아요.
화학 들어가니까 뭔가 반갑네요.
약간 유기화학적?
<laughs> 네,
<laughs> 네,
음.
유기화학.
그런 거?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 <laughs> 쉽지 않네요.
<laughs> 수민 대사님은 어떤 게 제일?
저는 아무래도 이 실험복을 처음 입고 했던 식품
음.
음.
미생물학 수업이 네, 제일 기억에 남는데, 사실 그 수업은 이제 미생물학 수업이니까 미생물을 실제로 배양해보는 수업이었는데, 사실 저는 그것보다도 이 실험복을 입는 것 자체가 <laughs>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네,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맞죠, 맞죠. 그게 있죠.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부끄럽네요. 네.
저희 구조가 많이 바뀌었네요.
그러게 책상이 없어졌어요.
음.
이 지금 뭐야, 뭐죠?
저희 이제 뭐 하죠?
뭐.
저희 이번에는 고요 속의 외침을 할 거예요.
어, 저 고유속에 좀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아. 기, 개, 공, 학, 과.
이, 이, 기,
기. 개.
개, 기계공학과.
개. 아, 좋아요, 좋아요. 글.
기, 기,
글. 글. 글로벌. 글로벌.
글로벌
한국학과. 한국. 한국.
한국, 글, 글로벌 한국학과?
학과. 어, 좋아요, 좋아요. 스마트. 스마트. 스마트.
시,
스마트.
스마트, 스마트팜과학과.
팜. 오.
네, 네.
글로벌. 글로벌. 글로벌.
글, 아, 글로벌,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
커뮤니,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학과, 학부?
학부. 오케이.
글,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학, 에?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학부.
어, 좋아요, 좋아요.
시각 디자인 학과.
입으로 말해.
시각.